누나둘 미경 인터뷰로 알게 된 임영웅 미담. 뚜뚜아리로 활동 중인 듀오 누나둘 멤버 미경은 이천칠 년 데뷔해 어느덧 햇수로 데뷔 십칠 년 차가 된 가수다. 출발선은 솔로 가수로 끊었다. 로즈라는 활동명을 내걸고 발라드곡 귀머거리로 가요계에 첫 발을 들였다. 최근 이데일리와 인터뷰한 미경은 귀머거리는 반응이 꽤 괜찮았던 곡이다. 벅스뮤직에서 일 위도 해봤다고 말했다. 데뷔 전엔 체중 감량 이슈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단다. 미경은 한때 체중이 백이 넘었는데 가수 데뷔를 위해 독하게 다이어트를 했다며 저의 비포 애프터 사진이 네이트판에서 화제가 됐고 이를 계기로 영화 임인년은 괴로운 실제 주인공 콘셉트로 에스비에스 스타킹에도 출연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이어 출연 당시 폐결핵 때문에 노래를 하기 어려운 상태였는데 방송엔 그런 내용이 모두 편집돼 원래 노래를 못하는 사람처럼 나왔다며 웃었다. 이천십오 년부턴 트롯 걸그룹 삼순이 멤버로 활동했는데 새 출발하기 전까지 아픈 사연이 많았단다. 미경은 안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활동을 제대로 못했다. 공황장애도 찾아오고 성대 결절도 겪어 한동안 가요계와 멀어진 채 지냈다고 고백했다. 이어 활동을 쉬었을 땐 생계를 위해 미용실에서 스태프로도 일해보고 네일아트숍에서도 일했다. 그 이후엔 직접 식당도 차렸다고 설명을 보탰다. 다시 노래하기로 마음먹고 트롯계로 뛰어든 건 노래를 포기하지 말라고 힘을 북돋워준 부모님의 영향이 컸는데 트롯 가수로 데뷔하기 직전인 이천십사 년 부친상을 당했다고 한다. 미경은 아빠가 관광버스업을 하셨다. 항상 내가 트롯을 해야 내가 홍보를 많이 해주는데 라고 말씀하시곤 했는데 끝내 제가 트롯 가수로 활동하는 모습을 못 보셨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그 이후 삼순이로 활동할 때 고속도로를 달리던 버스 안에서 많이 울었다. 아빠가 이 도로를 달리며 얼마나 내가 트롯을 하길 바라셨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털어놓았다. 미경은 삼순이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해체한 이후 또 한 번 힘든 시간을 보냈다. 다행히 그 시기 여러 동료들이 응원을 보내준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누나둘로 다시 무대에 오를 힘을 얻을 수 있었단다. 트롯계 대세 가수 임영웅도 힘이 되어준 이들 중 한 명. 임영웅은 과거 미경의 데뷔곡 귀머거리를 즐겨 들었고 이를 계기로 신인 시절부터 미경과 인연을 이어왔단다. 미경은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작년 사월쯤 임영웅 씨가 누나 포기하지 말고 그동안 해왔던 대로 계속 열심히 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줬다 며 대한민국 톱 가수가 보내준 응원 메시지인 만큼 큰 힘이 되었다고 조심스럽게 에피소드를 꺼내며 고마워했다. 아울러 미경은 배우 박병은과 가수 영탁씨도 도움을 준 감사한 분들이라면서 병은 오빠는 제 씨디를 처음 구매해준 연예인이기도 하다. 영탁 오빠는 제가 일하던 식당까지 찾아와 응원을 해줬다며 다른 동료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했다. 임영웅이랑 엮이고 대접이 달라진 하하. 이날 하하 가족은 어르신들을 위해 버스 대절 서비스를 제공했다. 하하는 칠십 대 어르신들과의 첫 만남에 건니들이라는 호칭을 쓰며 넉살 좋게 다가가 웃음을 자아냈다. 또한 이동하던 도중 하하는 어르신들이 직접 준비해온 간식을 나눠 먹으며 담소 나눴고 하하는 노래를 틀어주겠다고 분위기를 이끌었다. 하하는 어떤 노래 틀어드릴까요? 라고 질문했고 임영웅이라는 답변이 나왔다. 이에 하하는 임영웅이 우리 아파트에 산다. 같은 동에 산다고 말했다. 그러자 어르신들의 이목이 단번에 집중됐고 하하는 임영웅 때문에 이렇게 관심을 받는다 라며 웃었다. 이어 하하는 임영웅이 우리 마포구의 자랑 아니냐며 실제로도 좋은 사람이다. 착하다. 의리도 있고 잘 됐는데도 겸손하다. 임영웅이 우리 하하버스를 타면 얼마나 좋겠냐고 언급했다. 정동원, 교통법 위반 후 오토바이 처분 가족 소속사 케어 중을 근황. 정동원이 논란 이후 방송에 복귀했다. 논란이 되어 근황을 알아봤다며 정동원이 논란 이후 대부분의 스케줄을 취소한 후 칩거 생활을 했다고 전했다. 정동원은 사고 이후 순순히 오토바이를 반납했으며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을 했다는 이진호는 가장 놀란 건 소속사다. 소속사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오토바이를 압수한 것. 모든 스케줄도 취소했다고 밝혔다. 이진호는 정동원이 아직 어린 미성년자다 보니 방책을 강구했다. 소속사는 매니저 두 명이 로테이션으로 그를 밀착 케어했다며 소속사의 대처를 이야기했다. 정동원의 가족 또한 그가 마음 붙일 곳을 만들기 위해 그의 부친과 조모가 서울살이를 함께하며 그를 케어 중이라고. 정동원 측은 논란 이후 오토바이를 압수해 곧바로 팔아버렸다며 정동원 군 또한 여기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며 깊이 반성 중인 정동원의 근황을 덧붙였다. 정동원은 삼월 이십삼일 동부간선도로에서 자동차 전용도로를 오토바이로 오진입해 교통법규를 위반했다. 이천칠년 삼월 십구일생인 정동원은 원동기 면허 취득 가능. 나이인 만 십육 세가 된 지 이틀 만에 면허를 발급받은 후 사고 당일 첫 운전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장구의 신 박서진 세상 떠난 형들 떠올린 사연 가정사 재조명 프로필 나이 신체 학력 가족 근황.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먼저 세상을 떠난 형들을 언급했다. 지난 구일 방송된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화밤에서 박서진은 신곡의 주인공이 됐다. 이날 방송에서 작곡팀 알고 보니 혼수 상태는 신곡에 대해 설명하며 박서진의 가족사를 언급했다. 이들은 박서진이라는 가수의 사연을 조사를 많이 했다.
너무 슬프게도 어머니, 아버지 사연이 있더라. 먼저 하늘나라로 떠난 형들 사연도 있어서 너무 슬펐다. 이 주제로 곡을 만들면 공감이 많이 되겠구나 싶었다 라고 설명했다. 박서진의 집안 사정 역시 재조명되고 있다. 박서진의 형들은 지난 이천구 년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 두 형이 갑상선암과 만성신부전증으로 인해 약 사십구 일 간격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사연이 알려지며 안타까움이 더해지기도 했다.